언제나 오리지널을 안 들을 순 없죠. 야, 이러고 올리면 이거 연락 온다. 저작권 침해라고.
아,
날아오더라고, 자동으로. 삭제할 거예요. 이거만 들렸네, 고작. 머릿속에 박아낼 거야, 내가. 맛있어? 어? 과자 한 장, 아니, 초콜릿 하나의 여유야? 아, 요거밖에 없는데. 아, 요새 이런 거 뭐 있죠? 이것도 옛날 거잖아. 이게 언제적 거야? 진짜 옛날 거다. 요새는 안 나오는 것 같아. 이런 게 있어? 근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저런 것도 있어요. 왜? 리믹스? 202 암열민 10시간.
아,
이야, 이거만 10시간이야?
요즘 다 처음 들어보는 노래야.
미친 거 아니야?
안
아니, 7년 전이야.
이게 안 웃겨?
아,
아, 저 귀여워요. 이거 어제 한번 들었어.
뭔 노래야?
몰라요? 아, 진짜?
뭐예요?
들으면 알걸?
들으면 알지? 생각보다 얘도 후크에 가까워. 들어봤죠?
되게 웃기네.
아, 원래 안 웃긴데 요거 보면 웃기더라고.
선글라스가 밤에 선글라스 끼네.
이거 다른 반 들렸는데 어떤 애들이 자이언티 보고 선생님 되게 옹졸하게 생겼다고. 근데 맞긴 한데 좀 미안해.
약간 옛날 느낌 물씬이다.
그쵸? 옛날 택시니까요.
8년 전이잖아.
아,
8년밖에 안 됐다고? 그럼 니네 아직 정신 멀쩡할 때 아니야?
9살. 초등학교 2학년.
그러니까요.
잘 놀던 때죠.
아, 요새는 초딩들 유명한 노래가 뭔지 모르겠네.
아,
아기장.
아니 그건 야 그게 언제, 아 진짜 언제냐.
아니 이제 유치하다 그래 그거 초딩들.
왜 난 아직도 뽀로로 듣는데.
작년에는 초딩들이 좋아했던 게 그런 거 있어요.
아니 아니 내 동생이
아, 그 회전목마 뭐지 제목이?
회전목마요?
회전목마.
회전목마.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그거.
그거 회전목마예요.
제목이 회전목마예요.
아, 제목이 회전목마야?
우와, 그 맨 위에 거 들어요.
쇼미더머니 10인데요?
좋아요. 좋아요.
뭔데요? 자이언티인데? 엉줄한 자이언티? 엉줄한. 아, 초딩들이 이거 되게 좋아했었어.
왜?
초딩 유행가.
맞아요.
원래 초딩 유명할 땐 이유가 없어요. 그냥 전국으로 퍼져.
사랑을 했다 엄청 좋아하던데?
아, 사랑을 했다는 다, 전 국민이 다 좋아했어.
사랑을 했다.
사랑을 했다.
이유도 없어서 초딩 선생님들도 몰라. 왜 이게 유행하는지.
그게 언제야?
소코도모 아니야?
아, 소코도모 노래였어?
아, 아, 맞아.
이거 원래 누구 노래? 이 사람 거라고?
네.
네.
뭐야? 내가 아는 좀.
젠레온 아니야?
아, 이 사람이 이거 다시 부른 거야? 느낌이 다르네. 이걸 왜 좋아하지, 애들이? 아, 좋긴 해요. 근데 야, 나와봐. 니네 말하는 거.
뭔가 생각보다 과학적으로
이거 왜 들려줬냐면 이거 하려고 그래요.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첫 번째 노래.
요겁니다. 요거야, 요거. 딱 맞는 게 수능 금지곡이긴 해. 뭔 느낌인지 알겠죠? 아침에 버스 때는 첫 노래가 니네 버스 안 타겠지만 하루를 끌고 다니잖아?
아,
하루 종일. 그러니까 니네 아침에 은근히 양화대교 들으면 갑자기 불현듯 떠올라. 양화대교, 아, 행복하자. 알 수 없어. 훈련하지 못해요. 그리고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요거야.
생각한 게.
요거 뭔지 알겠죠?
네.
얘 어떻게 되지? 감아놓으면 풀리면서 노래 들리잖아?
계속
잘 기억해. 그래서 걷다가 흥정하다가 봤다가 아침에 든 첫 번째로 흥얼거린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 끌려다닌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요렇게 됐잖아. 끌려다니네, 풀려다니지 못하네. 그 다음에 요게 바로 뭐냐면 여기 보세요. 위에 일상의 소소한 한 장면, 삶 전체를 통찰했다. 그러니까 시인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소설가도 그렇고 아무나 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니네도 할 수 있는 거지. 뭔가 의미를 끌어내면 되죠. 그래서 축소해서 보면 요게 오늘 하루의 에피소드고, 이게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찰이라고 봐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하루의 일상을 전체로 확장한 거지. 그래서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니네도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건데 생각을 좀 해보면 돼. 아, 여기 무슨 의미가 있지 않을까? 내가 무슨 의미 있지 않을까? 이런 거. 오래 달리기를 뛰었어. 와, 이것도 어느 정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삶이 이렇게 힘든 건가? 이렇게 끌어내면 될 수도 있고. 뛰었나 니네?
네.
니네 언제 뛰어? 어제 뛰었냐?
어제요.
몇 교시 뛰었냐?
3교시.
야, 우리 반에도 어제 7교시 뛰더니 종례하는데 계속 콜록거리던데 콜록콜록. 죽을 것 같대. 쉽지 않아요. 보세요. 위에 거는 여기 첫 번째 가잖아. 근데 밑에 거는 기척이에요. 좀 달라. 첫 번째 기척들. 그럼 차이가 뭐냐? 여기는 첫 번째 자체인 거고 여기는 낌새만으로도 나를 끌고 다닌다. 그러니까 더 강해진 거야. 그리고 첫 번째가 끌고 다녀서 이렇게 하루를 끌고 다녔고 니네한테 이해하기 좋게는 태엽 감긴 자동 인형처럼이라고 예를 들었는데 이 밑에 봐요. 첫 떨림과 첫 경험과 첫사랑과 첫 눈물이 요거 네 가지 예인선처럼 나를 끌고 간대요. 요거 보세요. 예인선. 그럼 위에랑 차이는 이제 위에는 태엽 감긴 자동 인형, 여기는 예인선. 어느 게 더 세요?
이,
어떻게 알아요? 본 적 있나? 예인선 본 사람 있나? 아직 아무도 없죠? 그래서 보여줍시다. 왜? 나야. 이거 보여줄 거야.
와,
이게 미국 제일 큰 항공모함이에요. 축구장이 요게 하나쯤 돼. 이렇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8개 정도 되겠네.
오, 와,
와.
몇 킬로일까?
이거 한 3, 400 될걸, 길이가? 얘도 작은 건 아니야. 근데 이게 한 10만 톤 넘거든요. 그리고 위에 비행기도 한 70대 있으니까 엄청 무겁단 말이야. 근데 네 척이 양쪽에서 밀면 얘 옴짝달싹 못해요. 얘 또 원자력이거든. 강력한 터빈도 있고. 근데 얘네가 밀어. 그리고 얘도 커. 원래 한 버스 두 대만큼 돼요. 세 대에 세 척 없고 혼자만으로도 얘 끌어요.
와,
엄청 강한 겁니다. 이걸 왜 보여주느냐. 다시 돌아가요. 태엽 감긴 자동인형이랑 예인선 어떻게 차이가 엄청나죠? 얘는 아마 1분 정도일 거야. 그래서 하루짜리예요. 그럼 얘는 평생이야. 그렇게 이해를 해야 돼. 얘는 평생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거고, 얘는 뭐 그것만큼 아니지만 비교적 약한 거고. 근데 약한 거조차도 하루를 날 끌고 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 떨림, 첫 경험, 첫사랑, 첫물 같은 거는 예인선처럼 나를 평생을 끌고 다닌다. 근데 예인선 했더니 또 아, 그게 그렇게 강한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봐. 모든 설렘, 망설임, 회한, 그 다음에 모든 두 번째, 모든 세 번째, 모든 마지막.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전체예요. 우리 삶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모든 두 번째, 세 번째 지난 마지막 앞에 나를 이제 내려놔. 그러니까 처음에 나를 들고 나를 짐처럼 내려놔. 그래서 마지막에 표현 또 중요한 거 나오잖아요. 나는 모든 첫 번째 인질, 골목. 이거 어떻게 내가 옴짝달싹 못한다고. 그만큼 첫 번째는 기척은 너무 강렬하다. 니네 중에 혹시 자기 교사 희망 손. 니네 한 명도 없네? 하나. 또 없나? 너 혼자야? 오. 한 3주 있으면 니네 선배들 오거든요. 3명? 실습 온단 말이야. 3주 후에.
와,
5월달부터 아닌가? 집필 끝나고 후에 올 거야. 교생들이 이거 교육 실습생인데 원래 왜 하는지 알아요? 실습? 대학에서 왜 시키는지 알아?
해보고 결정해서.
아니야. 이거 니네 낚시예요, 낚시. 하면 되게 재밌거든. 애들도 잘해주고. <clears throat> 한번 낚이잖아요? 이거야, 이거. 그래서 웬만하면 교생 갔다 오면 선생할 마음이 없던 애들도 선생하겠다는 얘기를 막 꺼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임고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아,
다른 거 할 생각이 잘 안 나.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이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교생을 안 갈 때까지는 아, 내가 선생할까? 내가 어울리나? 나 애들 싫어하는데, 애들하고 나 싸우는데 하다가 가면 니네들이 교생한테 되게 잘해주거든. 얘네도 엄청 서로서로 잘해줘. 서로서로 좋아. 그러니까 서로서로 아쉬워해. 그 한 달의 기억을 갖고 학교로 돌아가면 남은 두 학기는 이렇게 사는 거야. 교생 실습의 인지, 골목. 나중에 다 후회해요. 와, 내가 그때 괜히 낚여가지고 정신 차릴걸, 이런 생각. 근데 어떻게 해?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대에서는 이거 없으면 아마 생각보다는 선생들 많이 배출이 안 될 거라고 봐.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돼요. 냉철하게 판단해야 돼. 아, 내가 지금 이거 나한테 맞나? 조심해야 돼. 냉철한 판단 요구합니다. 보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거야. 나는 모든 첫 번째 인질. 근데 여기 쉼표 있잖아요. 무려 7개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거 보면 처음에는 그냥 느낌만 갖고 두 번째 볼 때는 아, 이런 거의 의미가 뭘까? 이런 고민을 해봐야 돼요. 쉼표라고 하면 니네 원래 어떻게 읽어요? 이거 어떻게 읽어요? 나는 모든 첫 번째 인질 이렇게 읽나?
영,
나는 모든 첫 번째 인질 그렇게 읽잖아. 그걸 왜 그렇게 시킬까를 고민을 해야 돼. 한번 니네도 시간 충분하니까 읽어볼게요. 밤마다 어디까지 읽나 해보거든. 근데 시기마다 다르더라고. 숨 한 번 쉬고 좀 빨리 읽을 거예요. 모든 첫 번째가 나를 끌고 다니네. 아침에 버스들은 첫 번째 노래가 하루를 끌고 다니네. 난 첫 번째 마술 풀려나지 못하네. 태엽 강의 자동이연처럼 흥얼거리면 밥을 먹다 거리 걷다가 흥정하다가 보름도 맞다가 아침에 첫 번째 흥얼거리네. 모든 첫 번째 기적들이 나를 끌고 다니네. 첫 떨림, 첫 경험. 오늘 많이 읽었어. 니네도 한번 해봐. 얼마나 읽을 것 같아요? 진짜 숨 한 번 쉬면 몇 글자? 대충. 니네 젊으니까 100글자 읽을 거거든? 100이라고 칩시다. 그럼 봐요. 100글자 읽어야 되는데 몇 글자 읽어요? 두 글자 읽어요. 100글자 읽을 수 있는데 두 글자 읽죠? 그럼 니네가 100글자 읽을 여력에서 두 글자만 읽으면 여기에 엄청나게 집중한다고. 나는 끊어. 모든 또 끊어요. 첫 번째 끊어. 인질. 그러니까 요 10글자에 엄청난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마지막에 끝났잖아. 그리고 또 쭉 읽다가 볼모 그러고 끝났죠? 그럼 머릿속에 뭐가 남아요? 요 문장이랑 요 문장이 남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생각보다 니네 이거 읽으면 나는 모든 첫 번째 인질, 나는 모든 첫 번째 볼모 이렇게 읽게 되면 숨차다고. 생각보다는 요게 여러분들 숨차게 만들어요. 그럼 숨차면 어떻게 돼 그냥? 억지로 만들어내는 거긴 하지만 억지로 숨이 차면 요 생각도 나요. 은연중에. 그러니까 많이 안 나는데 니네 뭔가 벅찰 때 막 뭔가 힘들잖아. 그런 상황이야. 호흡곤란 나면 요게 생긴다고. 이런 것도 목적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첫 번째 끌려다닌다 라고 하는 게 이 시의 주제인 거죠. 모든 첫 번째가 나를. 그래서 첫인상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니네 잠깐만 한 장 앞으로 넘겨보세요. 아니 앞으로. 아까 고향 학습활동. 거기에 4번 보면 뭐라고 써있죠? 평생을 살면서 첫인상이 바뀐 경험이 있나요? 있냐 없냐? 있는데 쉽지 않죠? 왜냐하면 한 장 다시 돌아와. 이렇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맞는 얘기야. 그러니까 대체로는 첫인상이 첫 무언가가 나를 끌고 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고양이랑 요 시는 약간 서로 모순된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죠. <clears throat> 첫 댓글의 중요성이란 말이.